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선생님 만나는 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녀를 초등학교에 보내보시면 다양한 성향의 선생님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어떤 선생님을 만나게 되느냐에 따라서 부모님의 희비가 엇갈린다는 말씀을 자주 듣게 됩니다. 부모님께서 좋은 선생님을 만났다고 생각하시면 편안한 마음으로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불편한 마음을 갖게 된다는 말씀도 정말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부모님뿐 아니라 선생님 역시 어떤 부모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희비가 엇갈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아주 극단적인 경우를 제외한다면 좋은 선생님 혹은 나쁜 선생님을 가르는 구체적인 기준을 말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이나 자녀의 성향과 맞느냐 혹은 맞지 않느냐의 문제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같은 선생님에 대해서도 어떤 부모님은 긍정적으로 보시고 또 어떤 부모님은 부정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자녀의 학교 적응 과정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을 갖기보다는 선생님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은 선생님에게 좋은 부모가 되고 반대로 선생님은 부모님에게 좋은 선생님이 된다면 당연히 우리 아이의 교육의 질은 높아질 것이고 아이들은 조금 더 만족할 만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좋은 선생님과 좋은 학부모는 서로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아이의 선생님을 아이에게 좋은 선생님으로 기억되게 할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선생님을 믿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에 대한 상담과 문의는 꼭 담임 선생님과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가끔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학교 게시판 혹은 교육청 게시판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하시는 경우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선생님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니 다른 루트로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것은 선생님을 못 믿겠다는 말과 같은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사안이든 혹은 좋지 못한 사안이든 문제 해결은 최우선적으로 선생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선생님을 믿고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선생님에게도 희망과 격려가 필요하다는 것인데요. 교사가 되기 위한 과정에서 선생님들은 가르치는 학급 아동의 강점과 장점을 찾아 부모님께 알려드리고 격려해드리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교사와 함께 아이의 성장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훈련을 받는데요. 부모님과 마찬가지로 선생님들도 격려가 필요하고 아이 교육에 대한 희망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선생님을 만나고 아이가 밝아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아주 짧은 말 한마디가 선생님에게는 큰 보람과 희망을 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제 경우에는 어느 학부모님께서 선생님께 우리 아이를 맡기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어떻게 하시든 믿고 따를 테니 사람 좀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신 한 학부모님이 계셨는데요. 이 말씀이 엄청난 부담이 되면서도 동시에 교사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아이를 가르치게 하는 큰 힘이 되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스갯소리로 부모님께 다음과 같이 조언을 드리곤 하는데요. 학기 초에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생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말씀을 해주시고 취학 후 시간이 조금 지난 후에는 아주 미미하더라도 아이의 긍정적인 변화를 선생님께 말씀드리라고 권합니다. 이렇게 되면 열심히 아이를 지도하셨던 선생님은 노력한 효과가 나타났구나 라고 생각하셔서 더 열심히 참여하시게 되고, 혹시라도 그렇지 못한 선생님이라고 한다면 뭐가 아이를 변화시켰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이유를 찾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아이들에게 좀 더 많은 신경을 쓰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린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이미 성인이 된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 모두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고 아이와의 상호작용에서 성공하는 경험을 하고 싶고 격려받고 싶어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는 참여입니다. 단연코 부모님의 협력과 참여 없이 아이들을 성장시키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학교나 치료실 등에서 할 수 있는 교육도 있지만 가정에서 돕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교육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에서 수면 문제를 함께 지도하지 않는다면 아동의 학교 생활의 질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학교에서 선생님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가정, 학교 등에서 각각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과 협력하고 적극적으로 교육에 참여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실 때 선생님도 더욱더 열과 성을 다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취학을 앞두고 어떤 선생님을 만날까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결국 좋은 부모가 좋은 선생님을 만든다는 생각을 갖고 아이를 맡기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선생님 입장에서는 좋은 선생님이 좋은 부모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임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서로 믿고 함께 한다면 우리 아이들은 조금 더 의미 있고 재미있는 학교 생활을 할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조금 더 그리고 하루하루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좋은 선생님 만나는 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